네, 저번에 만들었던 조끼가 괜찮아서 하나 더 만들려고 하는데 이번엔 무늬를 좀 다르게 해보려고요. 앞에 땡땡이 무늬를 넣으려고 지금 패턴을 만들고 있는데, 네, 게이지에 맞게 하느라고 땡땡이 패턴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뜨개는 이 대바늘은 코랑 단수가 똑같질 않아서 네, 그냥 정사각의 격자 무늬의 무늬를 뜨게 되면 뭔가 모양이 안 이뻐요. 이게 단수가 더 많아야 돼요. <laughs> 네, 뭔 소리. 네, 지금 새벽이라서 또 말이 헛나오고 있습니다. 네, 단수를 조금 더 많이 떠야 이렇게 이쁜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게이지에 맞춰서 지금 패턴을 짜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요 정도면 이쁜 원이 될까 싶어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간격도 어느 정도로 해야 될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. 네, 이번에도 네, 알리제 라나골드로 할 건데 실이 지금 다 애매해요. 저번에 뒷판이 한 볼 조금 넘었던 것 같거든요. 한 볼에서 약간 넘었는데 제가 그다지 선호하지 않은 색들만 남아가지고 <laughs> 합판은 땡땡이로 하면 이걸로 할 수 있을까 싶기도 한데 이걸로 하고 땡땡이를 여러 가지를 섞어서, 그리고 밴드는 이 색으로 하면 괜찮을까 싶기도 하고요. 그래서 뒷판이 문제예요. 지금 뒷판을 이 색으로 하느냐 이 색으로 하느냐. 어떻게 하지? 네, 일단 밴드부터 뜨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로 노랑 땡땡이 고민. 네, 한참 동안 고민을 <laughs> 해봤는데 네, 결정했어요. 일단 밴드색을 이 색으로 약간 푸른 계열의 녹색빛도 나면서 같은 이 하늘색, 이걸로 민트색인가? 이걸로 밴드를 하고 그 다음에 바탕색 앞판 땡땡이 노란색으로 통일해야겠습니다. 지금 색상이 그렇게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 편이 아니라서 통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핑크색도 이쁘긴 한데 그냥 땡땡이는 노랑으로 통일, 겨자로 통일하고 뒷판을 섞어야 될 것 같아요. 모자라서 이렇게 섞으면 나올라나? 네, 일단 앞판 먼저 뜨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. 102코를 저는 잡아서 하겠습니다. 네, 밴드는 똑같이 두 코 고무뜨기로 할 거예요. 귀여워서. <laughs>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딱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, 아니 왜 고무뜨기를 이제 처음 하면 항상 엇갈려가지고 다시 뜨고 그랬거든요. 이렇게 하나씩 엇갈려가지고 안난 겉겉 안난 겉겉에서 지금 앞면이에요. 안뜨기로 끝나야 됩니다. 네, 맞았네요. 어후, 다행이다. 이게 하나씩 막 밀려가지고 잘못 떠서 다시 다 푸르고 다시 떠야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. <laughs> 네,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질 때가 너무 좋아요. 그래서 네, 일단 고무뜨기단을 쭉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잠시 제가 쉬는 곳입니다. 멍하니 앉아서 보고 있으면 참 좋아요. <laughs> 오늘은 물멍. 물만 있어도 참 잘 자라는 아이들이에요. 구피죠? 네.
네, 이번에 땡땡이를 할 차례예요. 근데 앞면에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단이, 땡땡이 단이 홀수단, 그리고 여기에 여백을 준 게 짝수단이니까 이게 꼭 겉면에서 땡땡이를 시작하지 않고 앞면에서도 땡땡이를 시작할 때도 있어요. 다음에는 이거를 짝수로 맞춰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제가 이거 몇 번이나 시도를 해봤는데 이거 실 길이를 딱 맞추려고 여러 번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번에는 맞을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지금 요 땡땡이 코만 137코. 네, 137코라서 이걸 일단 바늘 두 개를 겹쳐서 10바퀴를 돌리겠습니다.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, 네 바퀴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네, 10바퀴. 지금 이거를 그러면 137이니까 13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그 다음에 7코 남은 거를 그냥 한 번 더 할까요? 네, 14번. 해서 여기서 어느 정도 여유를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꼬리실 남는 거 바늘 실 정리할 수 있는 정도의 양, 처음 시작할 때 여분과 끝에 여분을 좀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이 정도? 그래서 딱, 네, 이게 땡땡이 하나의 실 길이. 그래서 이게 지금 3개가 들어가니까 3개를 더 자를게요. 아까는 여분을 좀 너무 많이 줘서 많이 남기도 하고 좀 딱 맞추니까 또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지금 이거는 왠지 맞을 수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이게 또 뜰 때의 텐션에 따라서 또 왜 이렇게 차이가 나? <laughs> 뜰 때의 텐션에 따라서도 이게 약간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. 실 남는 길이가 가뜩이나 이게 당겨질 수가 있거든요. 아니면 좀 또 너무 여유롭게 뜨면 또 모자랄 수도 있고 이래가지고 네, 알 수 없지만 일단 저는 이렇게 하고 실 길이가 너무 많이 남는 거를 선호하지 않아서 딱 맞추고 싶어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십자수실 타래에다가 감아놓고 할게요. 이것도 모양이 너무, 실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건 좀 불가능할 것 같고 작은 무늬 정도는 이렇게 하면 가능할 것 같아요.
네, 땡땡이 무늬가 다 들어갔고 여분실이 요 정도 남았어요. 딱 제가 원하는 여분은 아니긴 하지만 <laughs> 네, 조금 그 여분실을 줄 때 조금만 줄이면 될 것 같긴 해요. 네, 이게 뜰 때마다 좀 살짝씩 달라져가지고 많이 남을 때도 있고 적게 남을 때도 있어가지고 아무튼 여분은 어느 정도 그 코스대로 돌린 다음에 여분은 어느 정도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물론 게이지에 따라 다르긴 하긴 하겠지만 네, 저한텐 맞네요. 그럼 또 쭉쭉쭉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목을 팠는데 한쪽 어깨만 하고 있는 상태예요. 다 하진 않았고요. 지금 10단을 더 떠야 하는데 실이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. 색깔, 요색 실이, 이색 실이 요거밖에 안 남아서 지금 반대편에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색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깨만 다른 색깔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뒤에 쓸 거고, 이건 노란색은 웃기겠고, 이건 밴드색으로 했으니까 이 색은 별로 안 예쁠 것 같고, 이걸로 다 될라나?
뭐지? 이건가? 다른 색인데? 다 다른 색이에요. 아이고. 그러면 차라리 색깔을 바꾸려면 확 <laughs> 이 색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죠? <laughs> 네, 나쁘지 않죠? <laughs> 뒷판도 어깨를 회색, 진한 회색으로 해서 이어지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번 거보다 양쪽에 한 코씩 더 팠습니다. 그 어깨 진동폭은 똑같고, 여기는 두 단을 더 떴나 했을 거예요, 아마. 길이가 한 1, 2cm? 1.5cm 정도 살짝 더 늘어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앞판 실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 커피를 타오겠습니다. <laughs> 커피 마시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짜잔! 라떼. <laughs> 제가 지금 아침을 안 먹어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보다는 라떼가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라떼를 마시면서 이거 <laughs> 보여드리려고 안 섞고 왔네 참. <laughs> 잠깐 섞어야겠어요. 맛있는 라떼. 네, 고소합니다. 앞판을 실정리를 다 하고 뒷판을 들어가도록 하려고요.
네, 앞판하고 뒷판이 완성됐습니다. 이제 밴드를 할 건데 이번에는 두코 고무뜨기를 할까 생각 중이에요. 목밴드도 같이 통일해서 허리밴드, 하단 밴드랑 같은 두코 고무뜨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4의 배수로 코를 주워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다 만들어서 입어봤는데 제가 분명히 목을 조금 더 파고 여기를 조금 더 길게 했는데 비슷하게 나왔어요. 이게 실이 색깔에 따라서 또 게이지가 또 다른가 봅니다. 오히려 더 짧게 나온 듯도 하고 다행히 여기 뭐죠? 여기를 더 판 거는 좀 나은 것 같은데 목을 살짝 조금 파고 여기 길이는 별로 달라지지 않았네요. 이렇게 이번에는 두 코 고무뜨기 여기도 다 통일했어요. 그래도 만족스럽습니다. 편하게 입을 수 있겠죠? <laughs>